저, 저기 나무에 걸려있는 게 베리야?
와봐, 이게 베리, 베리거든? 음.
아, 그냥 따면 돼? E 눌러서?
이거 때리면 떨어지거든?
아, 때려야 돼? 활로 쏘면 안 돼?
아, 창 던지네. 창 던지네.
어.
나와, 몸을 밀고 나와서 부숴야지. 여기서 안 써진단 말이야.
아, 부숴야 돼, 이거?
어.
뭐야?
안 돼! 드리블 했다.
뭐임?
어? 잠깐만, 잠깐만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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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거미.
어! 저 거미 잡아야 돼?
아니냐? 아야, 진딧물 때문에 자리가 없네. 시간이야.
어, 내가 베리 덩어리 먹었어. 네 개 먹었는데?
아, 네 개씩 나옴.
아, 그래? 네 개 먹었어. 맞췄음. 와, 지린다.
아니, 저 그 멀, 야, 그래 멀리 있는 거 쐈다고? 씨발. 좀 올라와서 쏘자, 야. 여기서 쏘지 말고. 아니, 어차피 파밍 가려면 가야 돼.
맞췄음. 맞췄는데 베리 사라지. 안 맞췄네.
아니, 너 가까이 와서 쏴라, 가까이 와서.
응. 아, 굳이 멀리서 안 싸워도 된다.
굳이, 굳이, 굳이 고생해서 멀리 쏴 필요 있나. 야, 빨리 근데 니가 먹어야 돼. 나 자리 없어.
오케이. 하나 더 떨궜다.
자리 없다. 아니, 자리가 없네. 진, 진딧물, 야, 진드기 솜털이, 솜털.
어, 나 없어.
I'm not picky.
아, 씨발, 버릴까 하나밖에 없는데.
버려, 그럼.
장가리 다 버리, 장가리 다 버리고.
어, 베리 하나 더 맞췄는데? 여기 있다.
아, 올라가자.
덩어리 하나 안 나옴. 뭐야? 하나 덜 나왔는데?
아, 괜찮, 괜찮. 아이, 뭐 세 개 나올 수, 나올 수도 있지 뭐. 아, 네 개씩 나옴.
음흠.
상한 거 떨궜겠지. 어, 잠깐만.
음.
깃털, 깃털, 깃털.
어?
궁금했거든? 깃털 부스 있단 말이야, 지금.
깃털 좋음?
몰라. 나도 한 번도 안 해봐. 어, 뭐야.
오, 깃털 조가.
야야야야, 니한테 줄게. 니가 먹고 있어.
오케이. 나 인벤 한 줄 남아있다.
오케이. 먹고. 에이, 하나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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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하나 더.
몇 개 줬어? 아, 오케이.
세 개.
오케이. 다섯 개 됐다.
어? 아, 다, 두 개 먹었어.
어, 나 두 개 먹었어.
올라갈까? 여기로 올라갈 수 있... 아!
아, 이걸 못 올라. 아,
아! 남발하시네. 아!
어, 아, 두 번 try는 좀
개 같은 새끼. 아! 안 올라가지는데? 여기 사실 안 올라가지는 곳 아닐까?
되는데?
되네?
아, 앞에 거미. 저 안 잡고 싶은데?
도망가 그래.
거미 너무 단단함.
그니까. 아니, 아, 안 아픈데 단단하고 별로 그것도 없다.
영양가가 없어. 어, 이거 뭐임? 횃불 키우고 싶다.
어둡지?
응.
원래 좀 어둠. 일로 가자. 온 김에 연구소도 들릴까?
오케이.
아, 저 연구소 있네.
어, 야, berry berry berry. Berry 떨고 봐라. 저 앞에 있네. 낮은 거.
슈? 착? 어.
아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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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니 아니 아니.
응.
떨어진 거 좀 이쁘게 떨어지네. 어.
그치.
어?
그냥 떡 하고 떨어지네.
빨리 먹어라.
어디 있음?
아, 나, 나 챙겨, 나 챙겨. 자리, 나 자리 생겼다.
아, 여기도 베리, 그냥 떨어진 베리가 있는데?
아니, 화살이나. 어, 그냥 떨어진 것도 있어. 아니, 화살 좀 챙겨 다니라고. 니 화살이지, 내 화살이냐?
오, 그것도 맞지.
드리블, 드리블, 드리블.
어. 뭐야, 또 세 개밖에 안 떴는데?
아이, 세 개 뜰 수도 있지. 씨. 아, 네 개씩 나옴. 올라가는 길이 있을 텐데. 어, berry, berry, berry.
저 앞에 있는 소세지 빵은 뭐임?
뭔데? 어, 왠지 캘 수 있을 것 같지 않냐? 캐볼까?
그니까.
내 이 단계 도끼라면 할 수 있다.
이건 못 참지.
때려봐. 과연? 사과도 캘 수 있거든?
어?
어, 된다.
된다! 먹을 거 주지 않을까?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빨리 빨리!
응.
어, 근데 한참, 한참 또 들어야 될 것 같은데?
이, 떠,
아니.
떠.
오, 깨졌다. 신선한 빌리오그 너게? 두 개?
괜찮은 거 아니냐?
지리지.
오.
어? 저기 그거 있어요.
뭐.
사사사사사이용. 간다! 사사사사사이용. 연구소 연구해?
어, 빨리 해봐. 뭐, 할 수 있는 거 다 하세요, 그냥.
오케이. 아, 핫도그 해야겠다, 핫도그. 어? 현장 연구 노트 이거 필요 없지?
필요 아닌데?
필요 있다고?
어.
먹었어.
잘했다.
분석 중. 사람이 먹는 음식. 희귀임 희귀. 딴 건 일반인데.
해봐봐, 빨리. 해봐봐.
분석 중. 단순한 침대, 저격수 모자, 까마귀 석궁, 깃털 화살. 석궁 만드는 거네.
오.
와, 지리노.
야. 야, 저격수 모자.
이거 못, 아, 못 참지.
팔공육 올라감.
만들어줘. 해줘. <laughs>
아니, 씨발년이?
아이,
야, 찬물도 위아래가 있지. 내 방법 먼저 해야지, 이 새끼야. 나온다, 빨리.
아니? 딜러는 난, 아니? 저 앞에 가는데?
그 뭐, 아무튼 이거 일단 나중에 가긴 해. 내가 가본다.
같이 가자. 가보자고. 이게 탐험이지.
Spider.
어,
아니, 거미 새끼.
Cute in a.
거미 안 건들면 돼.
윙 치킨 윙 치킨 사사사사 사이언스.
배.
어, 여기 이슬방울 맞네. 목마르면 먹어.
어디?
거기 바닥에 여기.
어, 뭐야? 뭐가 안 많은데?
그럼 하나 먹어야지.
인데? 근데 뭐 없나?
Nice and clean.
뭐 없나?
이 사이언스 그게 끝이라고? 끝인 것 같은데?
여기 아닌데 그러면?
조심 조심.
어, 올라가 볼까?
오, 소리가? 민들레 씨앗 필요해?
어, 예. 어, 그거 그거 빨리 장착하셈. 그거 낙사 방지.
어, 그래?
어디서 어디서 주웠냐? 그 장착해봐봐 글라이더에.
어, 꼈음. 어, 바닥에 있던데?
떨어질 때 떨어질 때 왼쪽 시프트 누르면 낙사 방지할 수 있어.
응.
근데 게이지 많이 없으니까 아껴 쓰도록.
응? 와.
오, 야, 개미굴 아니냐 여기?
아, 거, 거긴 좀, 진짜 거기는 거미 집임, 거기.
야, 씨발 여기 보스모 나올 것 같지 않냐?
아, 아, 여기, 아, 아, 여기, 아예 죽으면 어떡하려고.
맛보기 하실?
아, 여기서 보면 디자인 자체가, 디자인 자체가 미쳤다니까?
야, 맛보기 하실? 야, 좋대. 나 그 보스 한번 본 적 있거든. 약간 이렇게 생겼거든. 홀리 쉣.
거미 보스 아님 거미 보스?
그니까 야, 일단 도망간다. 어, 잠깐만, 야, 디디디디디디디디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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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아, 야,
오, 인정, 인정. 어, 민들레 씨.
디디디디디. 어, 오는 길 입구로 봤다. 봐버렸다 입구를.
어, 잠시만. 또봇, 또봇.
대가리, 대가리,
어, 또봇 두 마리.
대가리, 대가리. 한, 한, 한 명 깼다, 한 명 깼다.
아, 나 그 치료 키트 없는데?
피 많이 없나?
피, 이제, 그래도 꽤 있음.
자자자, 하나 줄게.
No water filtration tablets needed.
나이스.
없나?
Ugh. Mm.
음, 핫도그 먹었어.
Worse than my mom's Brussels sprouts.
완전 밥도 먹네. 하나 내가 빨리.
오케이. 어디 있는데? 오케이. 근데 그렇게 많이 안 차네.
나 배고픔, 나 음식 없다. 배고픔 먹어야지.
조금, 조금 참. 한 삼분의 일?
어머니는 괜찮네.
어, 오!
안 상한다 이거. 일단 안 상한다 이거.
사사사사 사이야. 이거 붕대, 붕대. 그래놀라 바? 연구하자.
어, 뭐야?
그래놀라 바 먹음. 측량기 스캐너는 뭐야?
확인.
없네. 어, 맞네.
저 맞추라고?
어. 알았어, 그냥 보자.
각닥이? 저 다 각닥이야?
어, 맞춰봐라 한번. 당신로 한번 본다.
맞추면 오케이.
오. 아, 씨발 자리 없다. 버려야겠다.
하나 더? 하나 더?
이요.
하나 더? 하나 더?
한 더?
한 더?
하나 더?
One shot one kill 보여줘.
오!
하나 더? 하나 더? 하나 더?
아니 근데 그거 있지 않냐?
뭐?
잘 쏘는 게 아니고 상태에 붙어있지 않나?
뭐야? 아니 내가 그냥 화면 돌려서 맞추고 있는데?
상태 에임 고정 있잖아. 그냥 맞는 거잖아.
아, 없음. 나 그거 안 끼고 있는데? 얘 뭐냐?
뭔데 이 새끼. <laughs>
어, 억울하네. 아이고 내가 어차피 유튜브 올리는데 부셈. 이거
아 뒤에 한 마리 싸워 그럼 빨리 한 마리 더 잡아봐.
기다려봐. 상태 한번 껴봄. 상태 저격을 한번 껴봄. 그럼 지금 꼈음.
어, 어 쏴봐봐.
고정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? 안 되는데?
아, 어 족밥이네.
아, 고정이 안 돼.
빨리 쏴라!
오케이.
아니 가만히 있었다 이거 이거는 이거 이거 무효.
아니? 각닥이 생고기 안 챙겨?
어 다리 없어. 생고기까지 챙길 여력이 없다.
<laughs> 오케이. 어, 끝?
예, 응급 배달 갈까? 아 더 많이 잡으면 좋. 어, 야, 어디 갔어? 사라졌는데?
아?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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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.
와, 지렸다.
맞는데?
아, 존나 높은 거 잡았는데.
한번 원래 그 앞에 있다.
아, 확인, 확인.
잠깐만.
독화살 한번 맞춰볼까? 아씨, 왜 나, 내 역으로? 나 일단 여기 위에 올라왔거든?
니가 먼저 뗐으니까
안 때려오는데? 독화살 맞춤. 똑같은 거 같은데.
얘가 솔직히 잡기 좀 편하긴 해. 그나마.
오케이.
존나 편해. 뜬다.
형 죽는 거 아닌가, 그러다?
아니 하마간이 괜찮아.
오른쪽에 또 어그로 걸렸는데? 일단 한 마리 먼저 잡게.
그래.
언제 이렇게 잡혀보자.
하나, 하나 잡았다, 하나 잡았다.
뺐다, 또 뺐다. 온다, 온다.
쏴?
아니 씨발 의미가 없네. 야, 난 나는 그냥 어, 의미가 없다. 못 때린다 나 거의. 화가 없어서. 니가 잡아야겠는데 계속.
어, 나 죽겠는데, 이거? 아, 나 죽었다.